잘하지 라카야! 라카라카 소라카. 베인 한번 더 하자. 베인 하고 싶어. 라카. 아.
끝이라고 해야 끝인 거다.
닉네임이 좀 매서운데? 상냥한 라카라. 상냥한 라카. 딱 봐도 소라카 장인이야. 야, 이럴수가. 소라카를 천판을 해? 콩콩 소라카 그 자체잖아. 아, 뭐야! 아, 밴을 했어. 아, 베루스 가겠습니다. 비슷하죠 그나마. 아, 하하, 유성 바루스로 해야 돼. 일단 커피 좀 가져올게요.
아픈 말이 너를 힘들게 했던 나도 후회하는 걸 잊을 수 내일을 꿈꾸던 밤.
천판장인 소라카 빡쳤어요. 야, 뭐 하지도 않았는데 빡쳐. 어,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좋게 좋게 가자. 에? 징징이 사절이요.
구원받을 길은 없어.
좋게 좋게 가자. 한판 질때 됐다. 징징이 사절. 제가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진짜.
걱정.
음, 저는 승률 가지고 뭐라 하지 않아요. 정말 못했을 때는 승률 가지고 뭐 따지는데, 아, 하지도 않았는데 거품 무는 건 아니잖냐. 내 말 인정? top 가야 되는데 우리. top 가자 소라카야. 야, 안돼! 야! 그렇지. 야, 갈리오 나이스. 뭐지 얘네들은 어디 갔어? 이 니달리는 대체 다크 브레이토 뭐하는 니달리야 얘는? 뭐하는 니달리? 딜량인가? 이 손은 뭐야? 이 손은 대체 뭐야? 마법공학 전멸. 누가 걸려? 저게 다이아인가요? 네, 저것도 못하는 현지인. 딜 좋고요. 실버이긴 해요. 어, 어, 죄송합니다. 채팅할 때 앞으로 좀 앞에 붙여주세요, 티어를. 렌가가, 어유야. 렌가 잘 살렸고, 백업 지렸고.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라.
아, 이게 안 맞아? 잘 가고 소맨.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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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똥. 야, 킹가!
구원받을
라카야, 좋게 좋게 가야지. 잘하지 라카야! 라카라카 소라카. 바로 스똥궁. 그럼 이즈랑 할래, 나랑 할래? 응? 이즈 원딜 할래, 내 원딜 할래? 잘했다 라카야. 뒤질 뻔했다. 내가 더 좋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더 나아? 나잖아. 아우, 궁 지려버렸고. 삼 단 논법. 저 이즈가 나, 내가 나. 내가 낫잖아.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야, 길냥이! 길냥이 해줬고. 미쳤나 이거? 아이고 씨. 조졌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졌고. 아, 힐부심 극혐이다. 야, 소라카 힐부심 극혐이야. 와. 여, 여기서 힐부심이? 야, 진짜 매섭다. 와.
되었습니다.
이즈가 너무 약하다. 개, 개 약한데요, 이즈요? 이즈는 지금 메타에서 완전 끝난 것 같아.
트리플 킬.
도벽이든 뭐든 이즈는 끝난 것 같아. 왜 이렇게 약해? 어? 정글 차이로 이기는 거야, 정글 차이. 정글이 잘하면. 정글이 바뀌었다. 졌어, 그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핵팀. 니달리가 우리 편이다. 졌어요.
알리가 나, 내가 나. 소라카가 나예요. 맞춤법 극혐이다. 예! <laughs> 야, 우리 갈리 올 때까지 버텨. 그래, 나이스. 체크메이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게 좋게 가자. 징징이 사절. 일 인분 인정? 어, 인정. 하던 가닥이 있지. 이 정도 클래스는 기본이에요. 아, 궁은 왜 이렇게 안 맞냐? 응? 갑 오징어 발사 실패. 아이고, 아깝다. 이 바루스를 막을 순 없지. 에?
적의 억제기를 파괴.
렝가를 막을 수 없는 거잖아요. 렝가 우리 팀이잖아.
포탑을
렝가가 곧 나지. 알았나? 딜 맞나? 반피 수고. 야, 뭐냐?
수 없습니다.
<laughs> 어흥 하니까 죽는데? 어우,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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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이번엔 맞았지? 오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너무 쉽구요. 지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라. 아, 깔끔합니다. 어, 베인 밴을 했지만 이 젤리를 막을 순 없지. 베인 하나 막았다고 이 나를 막는 게 아니니까. 알았나? 깔끔하게 치웠고요. 체크메이트. 에? 어, 렝가에 아주 지렸다. Good. 음, 딜은 이 등. 좋아했어. 렝가 오졌다. 이십이 킬. 야, 근데 이십이 킬은 다이아 쓰리에서는 좀 보기 힘든 스코어인데 상당히 잘하네요. No.